모두 가슴에 손을 얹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성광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함께 기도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려요. 비록 같은 공간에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합하여서 함께 예배드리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마음마다 꼭꼭 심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열매 맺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을 가슴에 품고 말씀 고백하겠습니다. 이것은 내 성경입니다. 성경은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이며 내가 얼마나 복되고 사랑받는 사람인지 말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명과 비전을 품고 살아야 할지 가르쳐 줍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내 심령이 열려있는 만큼 나는 새로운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기꺼이 듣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두려움에도 마음을 지켜요. 어? 쭈니가 실수로 엄마가 아끼는 컵을 깨트렸네요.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번, 모르는 일인 것처럼 조용히 치우고 입을 꼭 닫는다. 2번, 솔직하게 엄마에게 이야기하고 사과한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행동할까요?
맞아요. 당연히 2번이죠. 컵을 깨뜨렸다고 엄마는 사랑하는 자녀를 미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1번처럼 행동했을 때 엄마의 마음은 너무 속상할 거예요. 그리고 실수한 친구의 마음도 들킬까봐 무섭고 떨리겠네요. 불안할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달고나를 만들다가 국자를 태워 먹었었는데 혼날까봐 거짓말을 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네 엄마 아빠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거짓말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거짓말한 것 때문에 더 크게 야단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도 정말 싫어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너무 싫어하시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았던 왕이 있대요. 바로 아합이에요. 성경에서는 아합을 어떻게 말하고 있나? 우리 살펴봐요. 열왕기상 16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줄게요. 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더 앞질렀다. 그는 시돈 왕 엣바알의 딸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으며 더 나아가서 바알을 섬기고 예배하였다. 또 그는 사마리아에 세운 바알의 신전에다가 바알을 섬기는 제단을 세우고 아세라 목상도 만들어 세웠다. 그래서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 왕들보다 더 심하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이후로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고 계속해서 악한 왕이 세워졌어요. 그중 가장 악한 왕이 나타났어요. 그의 이름이 바로 아합이었어요. 성경은 아합을 악한 왕으로 기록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예배하도록 했어요. 우상을 믿는 아내를 맞아 함께 우상을 섬겼죠. 하나님 아니면 어때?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어. 아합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어요.
이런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바로 엘리야 선지자예요. 왕이시여, 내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합니다. 지금부터 몇 년 동안 비가 안 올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떠났어요. 이스라엘에는 정말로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엘리야라면 엘리야처럼 이런 상황이 여러분 앞에 펼쳐진다면 여러분은 엘리야처럼 왕이여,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엘리야의 이름 뜻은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다 예요. 왕이 잘못하고 있을 때 왕이여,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용기가 필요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진심으로 믿었어요. 그래서 왕 앞에서도 당당히 설 수 있었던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옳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손해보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한테 미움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어야 돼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세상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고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을 구분하면서 세상 앞에서 당당하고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 용감한 하나님의 자녀 유치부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 가운데 엘리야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했던 엘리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걸 구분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옳지 않다고 거절할 줄 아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면서 그렇게 당당하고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